심한 발냄새, 혈액순환 적신호일 수도? 구독, 좋아요 누르고 더 많은 정보 받아보세요. 여러분, 발냄새가 단순히 땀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사실은 혈액순환 문제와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. 발은 우리 몸에서 심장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부위라 혈액순환이 잘 안되면 산소와 영양 공급이 부족해지고 노폐물 배출도 원활하지 않습니다. 이때 세균이 번식하기 좋은 환경이 만들어지면서 심한 발냄새로 이어질 수 있죠. 특히 당뇨병, 말초혈관질환, 만성정맥부전 같은 혈액순환 장애가 있으면 발의 혈류가 약해지고 땀샘 조절 기능도 떨어져서 땀이 마르지 못한 채 세균이 분해하면서 악취가 심해집니다. 실제로 2019년 Journal of Vascular Surgery 연구에서도 말초혈관질환 환자들은 발의 피부 장벽이 약해져 세균 감염과 냄새가 더 쉽게 발생한다고 보고했어요. 따라서 단순히 발을 자주 씻어야지 하고 넘어갈 문제가 아니라 발냄새가 너무 심하다면 혈액순환이 잘 되고 있는지 혹시 혈관질환 초기 신호는 아닌지 확인해보는 게 필요합니다. 그러니 꾸준한 걷기, 스트레칭, 발 마사지 같은 생활 습관으로 순환을 돕는 게 중요하고 발냄새가 지속된다면 꼭 전문의 상담을 받아보셔야 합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